주변, 주변 정리 좀 부탁드려요. 퇴장하시는 선수님들.
어? 어? 야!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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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에라이.
아 됐다. 됐다. 애들 좀 더 뛰자. 아 뛰겨 뛰겨 뛰겨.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왜 흔들리지?
야 김경호 미친 새끼 뭐야?
됐다 됐다. 어떻게 넣은 거야?
혼자 단독했어.
아 진짜?
아 강유민 이거 확대해줘야지.
그래 씨발 그냥 때리라니까.
아 미안해.
이거 안 보였을 것 같아.
아 미안해.
야 찍세. 아 형.
아 미안. 아, 아 신발끈 묶어야 될 뻔했네.
아 주전 박, 아 후보 박탈.
아 신발끈 묶어야 돼.
형 후보 박탈입니다 이거.
아 제발.
야 우리 나 저 물 준비하고 있잖아 지금.
아니 후보 박탈이면 어디야? 위에 위에.
나 숙소 연준이랑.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봐 이제 연습.
자동차 자동차.
어, 형 저, 아니다. 야 근데 빨리 준비해야 돼 우리.
물 운반 사이드 스텝.
아 좀 좀 녹이려고. 너무 얼음밖에 없어.
아니 근데 우리 그냥 끝만 묶고 우리 들어가지 말자. 전후만 다 뜯겨 그냥.
와 아니 나 소름이 돋았네.
아 일단 한 골 넣었으니까 얘네 좀 많이 뛰키자.
어 많이 뜯겨 많이 뜯겨.
얘들아 흥분하지 마. 경훈아 흥분하지 마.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편하게.
많이 뜯겨도 돼. 진짜로. 현준이, 야 현준이 위치 잡아주라 그래 호균이 보고. 아
호균아, 호균아 애들 위치 잡아줘. 현준이랑 석준이.
경훈아 미안하다 못 찍었다.
아, 소리 지르는 게 누구야?
포지션 찾았네?
나이스 원동전! 쩔로 가서 이거는. 동훈이 와서 혼자 다 뚫고 넣었어. 영상 찍었어? 근데 찍새가 제대로 안 찍은 것 같아.
나도 못 봤는데.
찍새가만 찍었겠지. 유민아 좀 확대해서 돌리면서. 근데 이거
타임 타임 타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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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야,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 라인 수비 라인.
현준아 볼 봐. 현준아 볼 위치 잡아.
준혁이 어디야?
석준아 현준이랑 위치 잡아. 호균이랑 얘기해서 위치 잡아 위치.
훈이 훈이가 위치 잡아줘야겠다. 센터백 왜 준혁 준혁이 왜 저기 있어?
민이 형, 민이 형 애들 위치 잡아줘야 돼요.
준혁이도 내려와 있어?
볼 봐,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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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나왔다. 볼 나왔어, 볼 나왔어. 형 천천히, 형 천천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다시 리턴, 리턴, 리턴. 리턴. 리턴 확실하게 해야 돼. 좋아, 돌아, 돌아.
와.
호균아 사이 봐, 사이.
너 저기 봐라.
아, 아 저기 가자.
너 그럼 못 뛰어.
어? 아 여기만. 아, 카메라 때문에.
석준이. 아. 캡, 캡. 어, 지명이 좋은데?
준혁아 박아야 돼. 준혁아 가야 돼. 더 더 더.
준혁아 죽여야 돼!
나이스!
아 좋다. 민영 좋아.
돌아 돌아 돌아. 준혁 앞으로 준혁 앞으로 뛰어.
아 좋아! 아, 뒤에 뒤에 뒤에.
준혁아 준혁아.
발목 다쳤나 본데.
준혁아 좀 더 빨리 줘야 돼.
준혁이 일 킬. 아니.
어 승재 거기 좋다.
아 좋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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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자 승재야 가자 가자 가자.
줘! 줘도 돼! 줘도 돼!
승재야 지켜 지켜.
아, 쟤. 아.
승재야 지켜.
아니, 줘, 이제! 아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까 경훈이 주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볼 봐 볼 봐 볼 봐. 어 내가 목이 타네. 안돼 안돼 한 번에 먹히면 안돼 석준아.
아, 좋아, 좋아, 좋아.
현준 더 바짝. 석준 석준 덤비면 안돼. 덤비지 마 덤비지 마.
호날두인데.
현준아 천천히 천천히 앞에 보고 현준 라인 현준 라인. 준혁아 준혁아 위에서 봐. 너 볼 잡을 수 있, 잡을 수 있게 계속 벌려 벌려.
감독님 나와주세요.
근데. <laughs> 아, 확실히 좋아. 아, 확실히 좋아. 기본기가 좋아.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그럼 좀만 이따 뿌리자. 좀만 이따 같이 뿌리자.
이거 맛있어.
와, 좋다.
오이야! 나이스!
이걸 나온데?
아니야 아니야 현준아 콜 들어! 현준아 콜 듣고 가! 어디가? 집에 가게? 어디까지 가가지고 못 돌아가는 거야.
와, 좋다. 경훈이 하나 더 해야 돼. 경훈이 하나. 현준이 포지션 어디야?
이 공미 두 명. 현준이랑 현준이랑 석준이. 잘하고 있어. 둘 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일단 전반 뛰는 걸로 목표로 하자. 쟤네 다.
어.
다 뛰기자. 그리고 우리.
어. 좋아. 진짜 좋아.
준혁아 반대 벌려야 돼.
골만 더 넣자.
준혁아 벌려 좀 더.
골만. 골만 더 넣자. 경훈아, 할 수, 할 수 있어.
준혁아 볼 나온다. 준혁아 볼 나온다.
어이 현준 good.
다시 가야지 근데.
현준아 내려와야 돼.
관리해. 와, 좋아. 진짜 좋아.
나이스.
좋아.
준혁아 사이드 벌려. 준혁아 사이드 벌려.
좋아.
준혁아 사이드 벌려 벌려.
좋아.
준혁아 주고 바로 벌려.
뜨거, 뜨거, 뜨거.
형 형 갈 필요 없어. 민이 형 갈 필요 없어. 갈 필요 없어. 기다려 형 기다려 기다려.
아, 좋아. 아, 오른발 잡이.
아이. 코너 코너 코너.
협력기.
코너 코너. 어?
아니.
골킥이라고?
뭔 소리야? 어, 너무 신기한데? 준혁아! 준혁아! 안 들리네.
브이에이알. 야, 현준이 가지 말라 그래. 쟤 왜?
아니, 딱 저기 앞에까지 막으라고 한 거야. 현준이 반대까지 승재. 나이스 승재.
아, 좋아. 수비도 돼. 아, 진짜 좋아.
현준아 받아줘야지. 준혁아 받아줘야지. 뒤에 뒤에 받아줘야지. 줘 줘 줘. 준혁아 줘. 승재야 줘야 돼.
제발 줘! 이번엔 줘!
마무리. 뭐야
아, 뭐야 이거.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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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라.
아, 좋아.
그렇지 석준아.
좋아. 석준이 이긴다니까.
예! 류석준!
아, 좋아!
나이스 류석준! 볼 봐, 볼 나온다.
좋다니까.
현준아 볼 봐, 볼!
오 대오 좋다니까. 어, 오 대오 완전.
신기해.
재능이야.
빠따 들고 발목 잡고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눌러도 이게 어쩔 수 없이 질 때가 있거든.
앉아. 재능이야 재능. 와 마무리 경훈아 마무리!
와, 진짜. 진짜! 제발!
찍으니까 못 넣네.
야, 이거 약간 여기서 찍어.
더워.
아.
좀 괜찮아요. 다행이다. 한번 조금만 쪄보면 안 돼요?
바짝이야, 석준아, 바짝이야. 죽여라, 죽여라, 석준아, 죽여라.
얘들?
에이, 무섭다.
유니폼 가져올게요.
감독님한테 물어봐.
민 선배, 좀 이따 필드 조금만 쪄보면 안 돼요? 상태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아?
네.
에이, 나이스 비석준.
된다 하시면은 제가 가서 유니폼 가져올게요.